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아르테미스입니다.
네, 저희 아르테미스가 싱글 앨범 BURN 발매를 기념해서 후즈팬 카페 롯데월드점에서 오피셜 테마 카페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와우!
네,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럼 어떤 이벤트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하나씩 한번 살펴볼까요?
바로 아르테미스의 손글씨와 그림이 그려져 있는 스페셜 마카롱이 있습니다.
아, 네, 맞아요. 그리고 이번 테마 카페에서만 진행하는 스페셜 음료도 준비되었다고 하니까요. 색다른 맛과 함께 특별한 추억 보내세요.
네, 뿐만 아니라 후즈팬 카페 롯데월드점에서 아르테미스의 미니 카드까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오. 그리고 방문해주신 우리 분들을 위해 special voice message까지 들려드릴 테니까요. 직접 함께 해주실 거죠?
이 특별한 순간들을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보내고 싶어요.
네, 다양한 이벤트 많이 준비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우리 우리들 후즈팬 카페 롯데월드점에서
만나요!
그럼 지금까지
아르테미스였습니다.
안녕.